먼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냉장고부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냉장고랑 김치냉장고를 동시에 열어서 비교를 해봐드리면 김치냉장고는 키친핏이고요. 냉장고는 키친핏으로 하지 않았어요. 이게 냉장고가 크면 클수록 좋다는 생각이 있어서 냉장고는 일반으로 했는데 미관을 해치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이 냉장고는 4도어인데요. 위아래 패널을 선택할 수 있어요. 냉장고 색상은 위쪽은 글램 화이트고 아래쪽은 새틴 베이지입니다. 무광 패널이 손자국이 많이 나서 좀 불편하긴 한데요. 최대한 요리하다가 기름기가 묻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손에 기름기가 묻은 채로 이렇게 문을 열거나 잡으면 이 기름 자국은 잘 지지가 않아요. 다른 것들은 좀 만족하고 있는 편이고, 이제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게요. 양 사이드엔 소스를 놓을 수 있는 곳이 있고 3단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내부 색깔이 하얀색인데 이게 굉장히 냉장고를 깨끗한 느낌을 줘서 냉장고가 마음에 듭니다. 여기 보시면요. 대략 42cm 정도 나옵니다. 냉장고에 깊이가 있는 게 굉장히 편리하고 좋아요. 앞뒤로 이게 진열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이 좀 좋고요. 냉장고는 약간 여유 공간이 있어야 냉기가 잘 돌아서 음식 보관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냉장고는 조금 여유 공간을 두고 사용하는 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은 홈바인데요. 제가 냉장고를 살 때 홈바가 없는 거를 구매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음료수 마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홈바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요리할 때 많이 쓰여요. 초보다 보니까 간장, 식초, 액젓, 그리고 소금, 참기름, 마늘 다진 거 이런 게 보통 소스랑 양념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한 번에 다 꺼내기도 좀 어렵고 이걸 잠깐 열어서 바로바로 사용을 하고 요거를 다시 이렇게 다 닫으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거든요. 홈바가 있는 게 좀 소스를 저장하기에, 양념류를 저장하기에 좋고요. 여기 보시면은 멀티 팬트리라고 적힌 게 두 개 있어요. 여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재료들을 수납할 수 있거든요. 이게 치즈 같은 거나 아니면 이건 소금이고, 이게 은행이나 뒤에는 허브류나 가루류 이런 걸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걸 상온에 두면은 좀 별로 좋지가 않아서 이걸 두고 왼쪽에는 맥주랑 단백질을 두고 있습니다. 이 멀티 팬트리가 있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냉장고의 장점이 키가 큰 상자나 통이 들어와야 될 때가 있잖아요, 살다 보면. 그러면 이걸 이렇게 열면 여기 1층이랑 2층이 다 한 공간으로 쓰일 수가 있어서 높이가 높은 것도 수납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주로 여기에 이제 바로 먹는 반찬들을 두는 편이라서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이건 되게 마음에 드는 거고, 그리고 계란을 두는 곳이 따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구매해서 단 거예요. 근데 이 계란 수납함 말고 좀 다른 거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여기 밑에 공간이 버리는 공간이 돼버려서 계단식으로 3단 착착착 쌓을 수 있는 계란 트레이가 있더라고요. 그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기는 UV 탈취기가 있는데 제 냉장고에 냄새가 많이 나는 편은 아닌 게 아마 이 친구 덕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위쪽은 제가 활용하고 있진 않은 공간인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청소잖아요. 엄마! 이 친구가 원래 문을 오래 열고 있으면 울어요. 그래서 잠깐 닫아줄게요. 다시 엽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한 손으로 해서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이걸 빼서 씻을 수가 있어요. 이 냉장고는 통째로 가져가서 씻을 수가 없잖아요. 이 커다란 거를 안에 샤워기로 막 이렇게 씻을 수가 없으니까 이런 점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요렇게 빠지니까 요런 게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소스류가 여기 제일 아래 칸은 이렇게 하나 나누어져 있는 것도 좋아요. 여기 앞쪽은 매일 아침에 먹을 수 있는 메이플 시럽이나 딸기잼, 치즈, 이거는 무화과잼 이런 것들을 놔두고요. 여기 안쪽에는 요리할 때 쓰는 소스 아니면 샐러드 드레싱 같은 걸 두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장점이 이게 얼음이 만들어지거든요. 처음에 냉장고를 살 때는 이게 기능이 있으면 있을수록 조금 가격이 올라가니까 많이 부담이 돼서 홈바도 있고 얼음만 생성하는 것도 있고 이러면 좀 부담돼서 다 빼버릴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이게 얼음 만드는 곳인데 이걸 이렇게 뺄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열어서 물을 넣어주면, 저희는 삼다수를 마시고 있어서 여기에 max라고 적혀있는 데까지 넣을 수 있는데 2.5리터가 들어가거든요. 물이 아래로 떨어져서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얼음이 만들어져요. 보시면은 얼음이 조금 남아있거든요. 여기 안에 얼음 푸는 스푼도 있고요. 냉장실 오른쪽에 보면 냉동이랑 팬트리랑 온도 같은 거를 설정할 수 있거든요. 이제 팬트리는 사실 지금 과일 채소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 멀티 팬트리에 다른 잡다한 것들을 넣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바꿔줘도 돼요. 냉장은 2도, 맞춤 보관실 냉동, 오른쪽 아래에는 뭐를 할 건지, 멀티 팬트리에는 과일 채소를 넣고 있는데 다양한 걸로 바꿀 수 있는데 한번 바꿔볼게요. 와인 종류를 보관할 수도 있고요.
육류 생선을 보관할 수도 있고 과일 채소 지금 되어 있는 거 열대 과일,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그냥 치즈라서 과일 채소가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냉장은 2도. 2도 처음에 설정해주신 그대로 하고 싶고요. 냉동실, 맞춤 보관실 냉동. 맞춤 보관실을 살얼음, 냉동, 냉장, 맥주나 화이트 와인, 김치 강냉, 김치 표준, 김치 냉장고 이런 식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이스메이커는 켜져 있고요. 부가 기능에 들어가 보면 UV 탈취, 이건 탈취 기능이니까 켜놓고 문 열리면 아까 삐삐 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켜지고요. 와이파이 켜져서 남편 핸드폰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냉동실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냉동실은 좀 사용하면서 좀 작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쟁여놓는 게 없어서 조금 공간이 여유로운 편인데 이쪽에 보면은 양 사이드에는 소스나 가루류를 수납하고 있고요. 이런 통 같은 게 좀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똑같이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는 직접 만든 것 같은 것도 좀 놓고요. 냉동실이 이렇게 오픈된 공간이 두 군데가 있고요. 2분의 1 사이즈로 오픈된 곳이 있고 서랍이 세 군데가 있어요. 근데 이제 냉동실은 좀 깨끗하게 쓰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 여기는 제가 베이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베이킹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해바라기 씨랑 아몬드랑 이렇게 가루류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거 이런 거. 여기 아래쪽에는 부모님이 주신 고춧가루나 대추 아니면 시래기, 블루베리 같은 거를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서랍이 좀 좋은 점이 이게 이렇게 빠져요. 이게 세척하기에 참 좋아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게 오픈된 공간의 장점은 뭐냐면 앞으로 뺄 수가 있어요. 안쪽에 더 깊은 곳에 있는 재료들도 잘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거는 왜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깨져서 안타깝습니다. 고기 같은 거 꺼내거나 이럴 때 안쪽에 있으면 꺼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앞으로 나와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도 수납 공간이 조금 충분하고요. 냉동실에 성에가 낀다는 의견이 인터넷에 보니까 좀 많았거든요. 저도 그래서 고민했었는데 사실 살면서 크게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성에 같은 거는 안쪽을 봐도 전혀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제 김치냉장고고요. 제 김치냉장고는 냉장고랑 색깔을 맞췄습니다. 위아래 색깔이 같아요. 여기 보시면 키친핏이다 보니까 깊이가 얕아요.
여기 몇 센치 정도 되려나? 깊이를 보시면요, 32cm 정도가 됩니다. 크기가 가늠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큰 배가 4개 들어가고 그리고 앞에 약간 공간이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김치냉장고에 김치는 별로 없어서 거의 과일 냉장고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제 위쪽에는 야채, 그리고 중간엔 과일, 밑에도 과일이에요. 여기도 똑같이 웰빙존이라고 적혀있는데 멀티 팬트리가 있거든요. 여기는 그냥 이런 거, 곡식 같은 거 잡곡류를 넣어뒀어요. 그 왼쪽에는 당근. 아래쪽에 김치 보관함을 보면요. 저는 혹시 냄새가 날까봐 이렇게 좀 비닐을 씌워놨습니다. 그리고 김치통은 이렇게 한 서랍에 4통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거 원래 삼성전자에서 주는 김치통이 이렇게 커다란 건데요. 이게 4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있는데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되네요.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상칸을, 그러니까 위쪽 칸을 뭘로 할 건지, 중간은 뭘로 할 건지, 하칸은 뭘로 할 건지. 상칸에는 냉장으로 지금 전 해둔 거고요. 김치를 할 수 있고 김치 숙성도 가능하고 전 냉장을 해뒀고요. 강냉 아니야, 양냉 아니야. 저는 표준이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숙성은 하면 되니까 보통. 여기 김치 종류가 있어요. 배추김치, 갓김치 이런 거, 아니면 강냉은 묵은지, 신김치, 동치미, 물김치, 저염김치, 아삭김치. 오랫동안 아삭. 나 아삭하게 보관하고 싶은데? <laughs> 아삭김치로 해야겠네요. 여기 김치냉장고 설명서에 보면요, 김치를 어디까지 보관해야 하는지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큐커는 삼성에서 나온 전자레인지인데요. 아마 우리 집에서 자주 사용되지만 기능이 활용되지 못하는 첫 번째 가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븐이 안 되고요. 에어프라이어랑 전자레인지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 그릴, 토스트, 해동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전자레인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전자레인지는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은 시간을 선택할 수 있고 와트가 옆에 떠요. 와트는 나중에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 원래 들어있던 건데 이 판이 필요해요. 이런 방식으로 여는 거고, 이 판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야 합니다. 넣어서 음식을 조리하는 거예요. 주로 저희 집에서는 전자레인지로만 많이 사용이 되고 에어프라이를 잘 사용 안 하더라고요. 이거는 주로 이렇게 빼가지고 위쪽에 거치해두고 있어요. 전자레인지를 주로 더 많이 사용하니까 이건 항상 이렇게 빼놓는 편이고요. 큐커 전용 메뉴 요리하기 이런 게 있어요. 큐커가 이렇게 다양하게 밀키트 같은 것들도 요리가 되고 되게 좋은 기능이 많던데 사실 잘 쓰이지 않습니다. 저는 잘 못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에어프라이를 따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에어프라이어로 요리를 잘 안 해요. 저는 튀긴 음식을 좋아하긴 하는데 냉동식품을 안 먹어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해먹을 요리가 없더라고요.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잘 생각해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큐커가 사실 전자레인지 그 이상의 기능을 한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이게 요리를 할 수 있는 큐커 전용 밀키트도 있고 제가 편리하게 사용을 정말 해보고 싶은 기계인데 삼성 스마트띵스에서 이렇게 다양한 밀키트들을 소개하고 있고, 제가 좀 아까 좋았던 부분이 있는데 저희 집에 지금 소고기가 있거든요. 그럼 소고기를 클릭하면 무슨 요리를 하면 좋을지 이렇게 레시피가 여러 가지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좀 진짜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익숙하고 해먹던 요리만 하게 되는데 이런 레시피를 보여주는 게 너무 좋고요. 소고기도 있고 감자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당근도 있고 치즈도 있고 달걀도 있는데 뭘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은 알려줘요. <laughs> 이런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요리. 다음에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거 큐커로 이거 활용해가지고 요리하는 컨텐츠도 언젠가 한번 찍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은 사은품과 나머지 가전 최종 견적 가격을 공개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